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오늘 삼양컴텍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양컴텍이 금요일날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어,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얘들이 아래 꼬리를 달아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일단 금요일날 시가 자체는 삼 퍼센트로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어요. 근데 고점이 사 퍼센트, 그리고 저가가 일 점 이팔 퍼센트. 그러니까 변동성을 조금 보여준 건데, 자, 지금 당장 삼양컴텍 관련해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기관계들에 대한 물량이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다. 이 부분이 일 번이고, 거래량을 좀 보셔야 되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일단 삼양컴텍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에서부터 거래량을 동반해가지고 주가를 좀 끌어올려주긴 했어요. 끌어올려주긴 했는데, 매도를 했었을 때에 대한 흐름, 이 음봉이 나와줬을 때에 대한 흐름이 압도적으로 거래량이 적다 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 지금 삼양컴텍이 고점 라인이잖아요. 그죠? 신고점을 갱신했고 이만 칠백오십 원 신고점을 갱신해줬고, 금요일날 이제 음봉으로 좀 마감을 했어요. 음, 상승을 하긴 했지만, 근데 요 부분에 대해서 자, 변동성이 생각보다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그죠? 고점이 사 퍼센트였고 저가가 일 점 이팔 퍼센트였으면 거의 변동성이 오 퍼센트 정도가 나온 거잖아요. 그죠? 근데 얘네들에 대한 거래가 어떻게, 어떻게 되죠? 완전 바닥이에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없다는 거야. 그러면서 기관 애들이 물량을 쓸어갔죠. 쓸어가는 흐름이 나타나잖아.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게 진짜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기관 애들이 결론적으로 이 기관 애들이 결론적으로 물량을 털어내면서 개미를 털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일단 삼양컴텍 같은 경우에는 이 방산 관련된 이러한 재료를 가지고 있죠. 그죠? 방산 관련된 재료를 가지고 있고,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한 내용까지 있습니다. 그죠? 이러한 부분에 대한 내용까지 있는데, 지금 당장 제가 이 개미털기, 응? 기관 애들에 대한 개미털기가 나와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부분이에요. 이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 지금 삼양컴텍 같은 경우에는 상장한 지 얼마나 됐죠? 자, 팔월 십팔일 날 상장을 진행을 하고 지금 이제 구월 오일, 응? 이렇게 지나갔어요. 그래서 어 이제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나와주는데 이제 이 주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기관 애들이 물량을 받아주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중요한데, 자, 내용을 보겠습니다. 지금 당장 수요 예측 기관 확약분이라고 해서 백사십칠만 주가 잡혀있죠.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으로. 그죠? 지금 당장 뭐 삼 개월이나 육 개월짜리의 락업 물량에 비해서 엄청나게 큰 물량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기관 확약분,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내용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 여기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지금 당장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 백사십만 주, 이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좀 봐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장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운용사, 기관애들이 정말 많이 가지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투자매매 중개업자, 연기금 운용사, 은행, 보험 해가지고 물량이 거의 만주, 육만 삼천 주 정도가 잡혀있는 부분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운용사 같은 경우에는 보통 기관으로 많이 체크를 하죠. 기관 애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다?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확인하고 있어요. 보험, 투신, 사모펀드 애들이 물량을 가지고 있고, 기타 법인까지 물량이 많이 들어와주는, 자, 금요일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매도가 나와주는 흐름이 나타나죠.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있습니까? 지금 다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얘네들이 기타 범위에서 최근에 들어온 것만 만, 만 이천, 사천, 이만 오천, 이천오백, 만 구천 이렇게 들어왔어요. 근데 오백육십 빠졌죠. 그죠? 큰 문제가 없다라는 거야. 근데 지금 당장 어때요? 일 개월짜리에 대한 확약분을 운용사가 백이십삼만 칠천오백구십 주를 가지고 있다. 근데 투자별 매매 동향을 보니까 지금 당장 매수를 하면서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 애들이 누굽니까? 기관 애들이다라는 거예요. 기관 애들이다. 그죠? 외인들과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기관 애들이 물량을 담아가고 있다 라는 부분이거든요. 지금 당장 딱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을 말씀을 드리는 게 어, 너무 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나오니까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위쪽에 설거지를 할 거야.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자, 지금 당장 기관 애들이 물량을 백사십칠만 주를 가지고 있어요. 그죠? 백사십칠만 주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당장 매수를 하고 물량이 늘어나고 있는 주체는 어디다? 기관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자, 그러면서 고점 이만 칠백오십 원을 찍어줬는데 이 구간을 돌파 안 하고 있어요. 얘들이 돌파를 안 하고 있는데 왜 안 하고 있을까? 일부러 안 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일부러 안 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지. 지난 삼양컴텍 같은 경우에는 정말 상장하고 나서 고점에 물려서도 요 라인이에요. 그죠? 완전 고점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요 라인이었을 거고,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고점에서 어느 정도 물량을 가지고 있겠죠. 가지고 있을 텐데 지금 흐름을 여러분들 잘 봤었을 때 삼양컴텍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뭐야? 밑에 구간에 대해서는 뭐야? 물려있는 구간이었을 거고, 추가적으로 주가 급등을 하면서 어느 정도 뭐야? 수익을 보면서 매도 물량이 나와줬겠죠. 그죠? 근데 신고점을 찍어줬고 여러분들에 대한 평단가를 돌파를 했었을 때 애들이 바로 매도가 진행이 될까요? 바로 매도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점 라인에 대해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일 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일정이 다가오게 된다고 하면 어때요? 매도 물량과 손절 물량이 많이 나와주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좀 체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삼양컴텍이 한번 눌리는 타점이 분명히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라고 봐요. 엄청 뭐 크게 눌리면서 바닥까지 갈 겁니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건 아니지만 어, 한번 눌러주면서 기관들이 개미를 한번 털고 나서 주가를 다시 한번 어, 방향성을 잡아줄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대응 전략 어, 잡아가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요. 지난 삼양컴텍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삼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당장 삼양컴텍 같은 경우에는 외인들에 대한 자금도 싹 다 빠져나가는 흐름이 나타났어요. 싹 다 빠져나가는 흐름이 나타났고 고점 부분에 대해서도 일단 개인들에 대한 물량이 좀 빠져나가는 흐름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지금 기관 애들 같은 경우에는 상장 첫날부터, 그죠? 상장 초반부터 물량을 계속해서 모아가는 흐름이 나타났단 말이에요.
그 지금 당장 기관 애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상장 첫날 아이피오가 진행이 됐었을 때는 어, 결론적으로 이 미확약 물량으로 인해서 주가가 좀 눌리거나 아래 꼬리를 달고 좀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무래도 미확약 물량이 많다 보니까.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미확약 물량을 털어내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계속해서 매집을 하면서 물량을 가지고 왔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고, 지금 난 기관 애들이 응? 왜 매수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어, 명확한 근거가 나와 있는 상황 속에서 호가도 전부 다 비어 있죠. 호가도 전부 다 비어 있는 모습이에요. 얘네들이 금방 수급을 조금만 받쳐줘도 충분하게 주가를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폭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 급등을 시켜주지 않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다? 결론적으로 개미를 털고 물량을 장악을 하고 나서 뚫어줄 것이다 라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을 우리가 좀 노리자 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이 삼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 차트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는 지표들이 좀 생기거든요. 생기는데 이 지표에 대해서 좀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 어, 추가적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좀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어, 지금 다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면 어, 제가 예전부터 주력으로 밀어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 펩트론이거든요. 펩트론이 지난 밑에서 매수 타점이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두 번 이렇게 지표가 떴었는데, 요때 당시에 대한 지표를 보시게 되시면 고가가 십만 육천 원, 저가가 구만 천육백 원이거든요. 요때 지표가 나와줬을 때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렸었고요. 추가적으로 밑에서 이러한 지표가 나와줬었을 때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아직도 기억나요? 오만 이천오백 원에 좀 여러분들 타점을 잡아드리고 대박 수익을 한번 좀 챙겨드렸었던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어, 지금 당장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젬백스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어, 총 백이십삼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좀 안겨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렸었는데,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지표가 한번 떴고요. 여기서 지표 한번 좀 한 번 더 떠주는, 자, 이러한 방향성이 생겼었는데, 일단 여기서는 타점을 못 잡았고 여기서 타점을 좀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좀 안겨드렸었는데, 젬백스 관련해서 실제로 타점을 잡아드린 거를 좀 보여드리게 된다고 하면, 자, 여기서 좀 타점을 잡아드렸었죠. 삼만 이천 원 이하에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고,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요 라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표를 좀 활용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지표 관련해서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설정법부터 여기에 대해서 수식까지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지표 설정 방법은요. 에이치티에스를 사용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에프엑스라고 써져 있는 게 하나가 있어요. 이걸 누르시게 되시면 이러한 화면이 하나가 좀 나오거든요. 이러한 화면이 좀 나와주는데, 요 새로 만들기, 이 새로 만들기를 좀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자, 여기서 지표명과 수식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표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아무거나 넣으시면 돼요. 제가 차트 킬러니까 차트 킬러라고 넣어놓고, 수식은 제가 보내드리는 거, 어, 복사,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전부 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으시면 된, 되고, 추가적으로 지표 조건 설정 누르시면 이렇게 조건에 대한 수식이 좀 나와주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다 하나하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에는 복사 붙여넣기 보다는 그냥 보고 하나하나 좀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작성을 하시면, 어, 이렇게 사용자 지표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확-, 활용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어, 정말, 어, 많은 도움이 될 거고 많은 수익을 좀 챙겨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 이번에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인 이제 주력주, 이 주력 종목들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것처럼 펩트론, 젬백스도 여러분들에게 주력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리면서, 어, 수익을 안겨드렸고, 이번에 이제 팔 회차에 대한 주력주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번에 칠 회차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비큐에이아이로 여러분들에게 좀 안겨드렸고, 비큐에이아이로 이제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좀 안겨드렸거든요. 그리고 비큐에이아이뿐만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렸던 젬백스, 펩트론, 그리고 한화오션, 넥스틸, 펩트론, 말씀드린 대로 펩트론, 그리고 자, 계룡건설, 나우아이비, 아이티센 글로벌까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자, 이천이십오 년 일 회차에부터 칠 회차에 대한 누적 수익률이 팔백칠십오 퍼센트를 달성을 하는 대박 수익을 좀 여러분들에게 안겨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 중에 하나고요. 정부 정책 관련된 이슈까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자사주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 있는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지금 당장 진짜 못해도 한 사백 퍼센트까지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이러한 종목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텔레그램 방 전부 다 들어오시면 텔레그램 방에서 펩트론과 젬백스 관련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명확한 타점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이 주력주라고 세 글자 어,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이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주력 종목 제공을 해드리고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단타 종목까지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사는 거라고 검색을 하게 된다고 하면 어, 이렇게 많은 종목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최근에도 뉴트리라는 종목으로 여러분들 제공을 해드리면서 어, 시원하게 이십 퍼센트가 넘는, 그죠? 이십 퍼센트가 넘는, 어, 수익을 좀 안겨드렸었습니다. 어, 이러한 종목들도 꾸준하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날 제가 지표에 대한 설명과 주력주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지표에 대한 내용과 주력주에 대한 종목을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긴 할 건데, 이 지표에 대해서 제가 제공을 해드리면 요 부분에 대해서 백 퍼센트 신뢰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요 부분에 대해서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는 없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일단 어, 지금 당장 지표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부분에 대한 차트만 여러분들이 보여드리긴 했지만, 어, 지금 당장 여기 옆에 보시게 되시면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에 대한 화면을 보시게 되시면 뭐 쿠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에 대한 종목이 좀 나오죠. 근데 쿠콘 같은 경우에도 좀 바닥권에서 매수 타점이 좀 나와주는 이러한 타점이 좀 나와줬고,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서 좀 나와주는 이러한 흐름이 좀 나타났어요. 그죠? 그리고 제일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서 이렇게 나와줬는데, 결론적으로 바닥이라고 무조건 지표는 뜨는 게 아니에요. 바닥이라고 무조건 지표는 뜨는 게 아니고요. 어, 추가적으로 자, 한 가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어떤 거였지? 자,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자, 매수에 대한 지표가 나왔고, 매수에 대한 지표가 나왔고, 그리고 또 여기서 매수에 대한 좀 지표가 나왔거든요. 지금 보시게 되시면 여기서, 여기서 뜬 거는 너무나도 완벽하게 좀 나와줬죠. 완벽하게 나와줬지만 여기서 나와준 지표는 뭐죠? 자, 여기서 나와준 지표는 뭡니까? 결론적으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다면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어요. 그죠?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고요. 추가적으로 여기서 하나가 더 있죠. 여기서 또 보시게 되시면 또 추가적으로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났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어, 무조건 백 퍼센트 정답은 없어요. 주식시장에 백 퍼센트 정답은 없고요. 백 퍼센트 맞아떨어지는 거는 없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확률이 좋고 아무래도 활용하기 너무나 좋은 지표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거지만, 결론적으로 백 퍼센트 맞는 지표였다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살고 있고 대한민국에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한 명도 빠짐없이 전부 다 부자였을 거예요. 전부 다 부자. 하지만 이러한 지표를 어떻게 활용을 하고 어떻게 타점을 잡아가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에 대한 수익이 천차만별이 될 거예요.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 지표를 어떻게 활용을 할 건지에 대해서는 이러한 지표와 재료적인 부분을 하나하나 잘 체크를 하고 하나하나 잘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러한 주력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매를 진행을 했었을 때 항상 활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지표, 이러한 지표 플러스 재료적인 부분까지 전부 다 포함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러한 주력 종목 같은 경우에는 믿고 따라오셔도 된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이러한 지표 같은 경우에도 활용을 잘 해보시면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